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지금 코로나가 우리 충남에서 지금 백 명인데요. 문제는 천안에서 문제가 심각합니다. 우리 지역도 별일 없는데 코로나 조심해 주시고요. 코로나가 우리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의 법의 규칙입니다. 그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완치가 돼야 되는데 빨리 완치가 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이제 많이 많이 출발. 마이톰이 이게 연세가 다 빠르죠? 되게 빠르습니다. 제가 오늘은 마이톰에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스물다섯 살 되었습니다. 이제 마이톰은 이제 청소년으로 시작입니다. 시작이 되었습니다. 청소년으로 이제 출발점에서 스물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자, 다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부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이톰 생일 축하합니다. 와. 마이톰은 젤리 모피를 선물 드립니다. 생일 축하해. 와, 벌써 스물다섯째 버튼을 받고 있네. 이야. 생일 축. 다음 게임으로 갈게요. 자, 톰의 자동차 여행을 삼십이 점을 획득해야 합니다. 자, Let's go. 자, 끝이지.
이번에는 점프업을 이천육십삼 점을 획득해야 합니다. 어렵지만 시작해볼까요? 큰 박수 주세요. 야, 뭐야 이게? 음. 음. 와, <laughs> 가시가 바뀌었네. 칠천구백칠십이 점입니다. 다음 게임 소개해 주시죠. 다음 게임은 이공사팔 게임입니다. 백오십구 점을 획득해야 하는데요. 자, 시작. 자, 여러분 안타깝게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고 있는데 끝, 빨리 끝내라고 하네요. 축구 게임이 귀찮네죠? 네, 골인 게임에서 빨리 획득해야 하는데. 자, 준비 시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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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 라운드 준비 시작. 시작. 자, 삼 라운드 시작. 못하더라도 끝까지 해봅시다. 어휴, 빨리 넣어야지. 골인을, 어, 어, 에이, 안 돼, 안 돼. 아이, 이래, 이래, 이래도 못 끝낸다는 거야? 끝낸다는 거야. 마이 안젤라까지 통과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통과해야 돼. 마이 안젤라까지 해야 돼. 사 라운드. 아, 떨린다.
와, 이름 있구만. 안 보여! 끝이야. 오늘의 보물상자는 다이아, 다, 오늘은 다이아 세 개를 찍겠습니다. 마이 안젤라로 넘어갈까요? 그 전에 여행가기부터 하고, 오늘은 어디에서 펼쳐질까요? 아, 오늘은 태국이네요. 태국. 태국이 수염을 하고 있구만. 마이 안젤라로 갈게요. 그럴 수 있어. 여러분, 근데 이거 렉이 걸려요. 네. 아, 이, 아, 이거 렉 오류, 오류가, 씨. 업, 업데이트 하고 나서 오류가 생겼네. 서버가, 서버가 끊긴 게 아니라, 렉이 걸려요. 아유, 이거 왜 이러지? 렉이 걸려. 아유. 오늘은 게임 못합니다. 네. 음, 마이안젤라가. 와, 마이안젤라가 지금 뭐가, 나의 사이즈는 청소년이 되었습니다. 마이톰과 비슷하죠? 서른다섯 살로 뭐를 선물 드릴 거냐면요. 건강에 좋은 음식을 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건강에 좋은 음식. 이 색깔은 무슨 그림일까요? 이 그림은 무슨 그림일까요? 이 그림은 나뭇잎 그림? 나뭇잎 그림이라지만 이거는 건강에 좋은 음식. 마이 안젤라가 먹는 게 좋, 먹기가 좋다고 나중에 드릴게요.
건강에 좋은 음식에 아, 아주 좋은 거라. 자, 카드. 오늘의 무슨 카드를 쓸까요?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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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와, 진짜 중복 아니라 레어식, 레어이네, 레어. 아, 다음에는 이걸 한번 해볼까? 여러분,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 게임을 하고 싶은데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다음에 제가 이제 열심히 게임을 할 수 있기를 해봐야겠습니다. 여러분, 마이톰 마이안젤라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마이톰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하고, 마이안젤라도 청소년 출발점에서 이제 마이톰과 마이안젤라가 이제 청소년으로 새로운 희망 출발점에서 네, 새로운 출발이 되기를 바랍니다. 청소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이 모든 기쁨과 슬픔을 더 크고 너무 깊게 느끼셨던 이 모든 컨텐츠, 마이안젤라 컨텐츠와 마이톰 컨텐츠, 그동안 여러분 플레이 방법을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또한 이런 플레이 방법의 영상은 여기를 들어가시면 마이톰 킹 안젤, 그 다음에 마이톰 킹 안젤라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방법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자, 마이 안젤라를 처음 하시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쓰다듬어주고 밥을 먹여주고 잘 챙겨주고 그 다음에 양치질하고. 마이 안젤라는 화, 화장실을 볼 일을 벌써 없어요. 언젠가 마이 토킹 안젤라 시즌 투 그, 그거 여러분 아시죠? 마이 토, 마이 톰도 마이톰 투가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마이 토킹 안젤라 투 게임 개발할 계획을 짜볼까 합니다. 네. 만약에 오억 이상이 넘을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마이 토킹 안젤라 투가 없냐고, 왜 킹이 왜 없냐고 말하는 안젤라랑 다 이렇게 나, 나눠져 있어요. 마이 토킹 안젤라 투 게임 제작 계획을 한번 세워보고요. 네, 제가 제작자로서 잘 할 겁니다.
이 방법대로 하면 돼요. 양치질 끝나면 목욕시켜주고, 목욕이 끝나면 바로 잠 재워주고, 그렇게 끝나면 여러분 아기 고양이 이름을 지으래요. 한 살이 끝나면 여러분 이제, 이제 두 살로 성장이 됩니다. 이 방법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음, 그동안 청소년으로 성장, 성장해줘서 큰 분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마이안젤라 투 그 게임 제작에 할 거고요. 제가 마이안젤라 화장실 볼일 보는 거, 네. 마이안젤라 투에서 네, 거기 제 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양치질하고 그 다음에 목, 목욕도 하고 그런 만제, 그런 마이안젤라 투를 제가 이거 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마이안젤라 이거 그냥 일반은 아니라 마이안젤라 투, 네. 투 게임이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걸로 한번 제작해보라, 제작했으면 좋겠다. 네. 마이안젤라는 왜 볼일 못 보냐, 왜 변, 변기도 없고 왜 문도 없냐. 그냥 그냥 화장실이 아니라 그냥 욕실이라고 쳐놔가지고 언젠가 마이안젤라 투 게임 제작할 때 이런 변기에서 볼일을 볼 수 있도록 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이홈 처음 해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결심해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먼저 첫 화면은 상자가 보일 겁니다. 상자를 누르면 마이홈이 나오고요. 먼저 부엌으로 가셔야 돼요. 부엌 딱 가고 밥을 먹을 것을 그러다 입에 넣어준 다음에 화장실을 데리고 간 다음에 머리 쓰다듬어주고 졸리면 침, 침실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이름 짓고 이제 두 살로 성장이 됩니다. 한번 시청해보세요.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